사각형이 있는데 한 쌍의 대변이 평행이다라고 하면 사다리꼴이 될 수 있습니다. 사다리꼴. 사다리꼴. 여기서 더 발전이 일어납니다. 한 쌍이 아니라 다른 쌍도. 그래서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면 평행사변형이 됩니다. 평행사변형이 됩니다. 자, 여기서 한 각이 90도라고 하면, 한 각이 90도라고 하면 우린 직사각형으로 더 멋있게 변신할 수 있고요. 네 변의 길이가 같으면, 요건 각으로 각이 모두 같으면, 얘는 길이가 모두 같으면, 평행사변형에서 길이가 모두 같으면 마름모가 되고요. 이 둘 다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제일 강력한 거, 제일 좋은 게 정사각형이죠. 정사각형. 그래서 우리는 정사각형은 제일 강력하고 좋은 거기 때문에 직사각형이 될 수도 있고, 정사각형은 마름모다, 정사각형은 평행사변이다, 정사각형은 사다리꼴이다, 정사각형은 사각형이다, 이렇게 말해줄 수가 있어요. 직사각형도 요 전 단계 직사각형이면 평행사변이다, 이거 할 수 있고, 직사각형은 사다리꼴 할 수 있고요. 직사각형은 사각형이라 할 수 있지만 직사각형은 정사각형이다. 모든 직사각형이 정사각형 되는 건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직사각형이 정사각형이다 라는 것은 못하지만 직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다, 사다리꼴이다, 이렇게 다 말해줄 수는 있어요. 직사각형은 마름모다, 이건 다 안 되고요. 마름모는 직사각형이다, 이거는 둘 다 되진 않습니다. 그럼 마름모는 정사각형이다. 잘못된 거죠. 마름모는 평행사변이다. 맞아요. 마름모는 사다리꼴이다. 맞아요. 마름모가 사각형이다. 맞아요. 그러니까 이 뒤쪽으로 가는 거는 되지만 이 앞쪽으로 가는 건 아니다. 그러니까 정사각형은 다 될 수 있는 거고요. 마름모는 평행사변이다. 이 뒤쪽으로 가는 거 돼요. 맞아요. 마름모는 정사각형이다. 마름모가 이쪽 정사각형이 되는 건 아니죠. 모든 마름모가 정사각형 되는 건 아닙니다. 정사각형은 직사각형이다. 되죠. 제일 좋은 거니까 제일 좋은 놈은 직사각형이 될 수 있죠. 정사각형 제일 좋은 놈은 마름모가 될 수도 있죠. 평행사변형, 이거 좋잖아요. 사다리꼴보다 더 좋은 거잖아요. 더 발전이 일어난 거잖아요. 평행사변형은 사다리꼴이 될 수 있다. 맞죠? 그렇지만 사다리꼴은 평행사변이다. 이거는 다 되는 건 아닙니다. 이렇게 되는 건 맞아요. 이쪽으로 가는 건. 답은 2번.